이번 나선 불원소 없이 깨기, 게다가 나이다 없이, 그리고 얼음으로 깨기. 와, 이거 지금 이분이 돌파가 저돌파야. 풀돌 아닙니다. 거의 명함에서 1돌 사이? 뭐 그 정도?
카미사토류 멸망의
바람을 타고
아, 잠깐만. 어디가? 궁극기 어디가? 아, 저 친구가 너무 빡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시 해야 돼. 그냥 번개 봉독자가 나올 때까지 원충 관리를 최대한 빡세게 해야 되겠다. 그래야 사이클 이어가면서 빨리 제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애군 타파!
우리 다시 만나게 될 거야.
아, 근데 여기서, 아,
플리커.
여기서 너무 부자연스럽네. 근데 이거 그냥 처음에 아야카 저렇게 이 스킬 쓰지 말고 푸리나 등장해서
자, 등장! 온 세상을 따뜻
일어나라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
이게 차라리 나은 것 같은데.
진실을 위하여! 흩날려라. 카미사토류 멸망의 기업! 하! 흑!
집중해.
짜잔! 반짝이는 순간!
구름이 숨고 기력.
멋진 포즈 부탁해! 특종이야! <laughs> 자, 흑! 벚꽃 눈보라.
되겠다, 되겠다.
바람을 타고
춤추거라. 호! 흑!
일어나라.
오케이, 얼음 확산.
등장! 진실을 위한 흩날려라. 호!
앗!
흑! 흑!
와, 야, 진짜 잘 땡겼다 이거. 여기서 잘해야 되는데.
번개의 힘으로
이론 시뮬레이션.
애군 타파!
아! 뒷조각 못 받았. 그래, 차라리 이렇게 깔끔하게 잡고. 아, 제발. 이러면 향릉 밴에 쓸 수밖에 없긴 한데. 아, <laughs> 2만원 치셨네. 이거 해야지 어떻게든. 라야푸진? 라야푸진이라. 아니면은 혹시 수소나 십자검 있습니까? 수소나 십자검 찾습니다. 없네. 지금 나이다가 없으셔. 빙결을 후반에 가져가도 되긴 하는데 차라리 라이덴, 야란 뭔가 좀 그 딜을 끌어올릴 수 있는 뭔가 없을까? 리넷! 아, 리넷이 촉진 라이덴도 괜찮긴 한데 이렇게잖아요. 해봅시다. 안 될 거 뭐 있나?
무념 단전. 헛!
마무리. 작업 끝.
망연! 자,
실례.
일어나라.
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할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멋진 포즈 부탁해! 진실을
카미사토류 멸망의 석.
아니 잠깐, 오히려 이게 좋은데요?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?
반짝이는 순간!
춤추거라.
겁나 세네.
구름이 가도록.
여기가 문제긴 한데.
흩날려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놀라셨나요?
바람과 함께.
샤를로트가 전해드립니다!
춤추거라. 벚꽃 눈보라.
짜잔!
괜찮아. 아차!
여길 봐!
오케이. 좋아 좋아. 30초나 남기면서 원충 관리까지.
도망칠 수. 회수. 어떤 수가 나오려나?
딱 치워라!
아, 여기서는
애군 타파!
쉴드 생기면
방해하지 마! 고용 간파.
요렇게.
지금이 정멸의 시간. 저, 지금이 정멸의 시간.
오케이. 텔탄 나쁘지 않다. 신호부 궁극기가 핵심이에요.
흩날려.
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할
바람을 타고 구름.
특종이야!
일어나라.
실례할게.
바람을 타고
어디까지?
그냥 공 써버려야겠다.
도망칠 수 없어.
모래바람을 일으켜라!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! 진실을 위한
흩날려라.
일로와.
자유롭게.
춤추거라. 카미사토류 멸망의 설.
평타 안 맞은 것 같은데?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샤를로트가 날 찬송하렴! 반짝이는
실례할게.
아!
어떻게.
오오. 야, 한 명, 한 명, 한 명 컷, 한 명 컷.
바람을 타고.
나이스. 한 명 컷.
하! 하! 치즈!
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
춤추거라.
아, 집에 들어가자.
벚꽃 눈보라.
등장!
와! 역시 아야카야. 아, 이게 침례자가 문제네. 침례자 어떡해.
아프다고 울지 마. 회수. 헛! 얽혀들어라.
망연! 척! 피어나는 꽃복 애군 타파! 번개의 힘으로.
무념 단절. 헛! 헛! 도망칠 수 없다.
흩어져라!
가만히 있어 친구들.
아프다고 울지 마. 마무리.
방해하지 마!
8분 47초. 아닌데 이거 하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.
날
일어나라. 하! 핫! 자!
여길 봐! 특종이야!
낙엽이 지는 게
침치거라.
다시 할게요. 아, 이거 하는 방법 있어.
흩날려.
등장!
바람을 타고
치즈!
침착하자. 구름이 숨고
진실을 위한
침치거라.
일어나라.
반짝이는 순간! 뭐야?
자! 자! 바람을 타고
제가 말한 게 이거였어요.
멋진 포즈 부탁해! 하?
야?
일어나라.
도망칠 수 없어.
짜잔!
바람을 타고
여길 봐! 샤를로트가 저!
바람을 타고 구름 일어나라. 핫! 핫! 흑!
아, 근데 <laughs> 여기서 원쿵을 못 냈네.
핫!
여러분 또 여기서 원충 관리 해가지고.
일어나라. 자! 핫! 낙엽이 지는 게
아, 에반데?
실례.
오케이, 다시. 야, 할 수 있겠다, 할 수 있겠다.
하!
등장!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을
침치거라.
아, 너무 빨리 썼다, 근데.
야?
아, 너무 빨리 썼네.
바람을 끝난 건가?
아, 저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 힘드네. 아야카 궁을 마지막 그로기요? 그러니까 아야카 궁을 그 번개 쉴드 깔 때까지 계속 냅뒀다가 번개 쉴드 까고 나서 아포카샤 전부 다 쓰자 그거죠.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.
멋진 포즈 부탁해!
바람을 타고
흩날려라.
이거 피해야 돼, 이거. 똥침.
실례할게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등장! 온 세상을 따뜻하게 여길 봐!
앗!
아, 또 실수했다.
바람을 타고
멋진 포즈 부탁해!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 일어나라.
오케이.
짜잔! 하! 여길 봐! 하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 샤를로트가
흩날려라. 도망칠 수 없어. 실례할게.
치즈!
낙엽이 지는 게 안.
침치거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 멋진 포즈 부탁해! 특종이야!
바람을 타고.
아!
흩날려라.
됐다. 이거지. 안돼, 저 대리나선 받으면 안 되겠다. 다른 걸로 깰 수 있는데 괜히 혼자 이상한 거 하고 싶어가지고.